야, 그래서 아까 말한 맵 뭐야? 이거, 이거야? 이거라면 되는 거야? 원피스 랜덤 디펜스 갤러리. 씨발, 이거 뭐. 원랜디 맵 자체가 원피스 아이피로 불법이 됐는데 그 불법 게임을 가져가서 불법으로 개조한 이중 불법 맵. 보험소 만화 천에서 만으로 변경. Reroll 실패 확률 삭제. <laughs> 생성된 레일리의 랜덤 유닛 선택권 능력 추가. 야, 이거 맞아? 야, 이거 편의성 패치가 아니라 그냥, 그냥 치트 모드랑 정식 맵의 사이 아니야? 야, 제목 정상화 팀. 안녕하세요, 원창섭 디렉터입니다. 이분은 원랜디 정상화를 위한 원피스 랜덤 디펜스 알 십일 점 공구공 비 변경사항 및 맵 배포 상황입니다. 이거 뭐 모양이 많이 바뀌었다던데, 변경사항 모델링. 한번 구경 맛만 보러 가보죠. 구경해보러 가자. 구경. 궁금하잖아. 한번 가보자. 뭐 어떻게 바뀌었나 한번 보자. <laughs> 원피스 랜덤 디펜스 정상화 프로젝트 이씨. 야, 이거 클릭할 때 능력들도 다 보이네. 편의성, 편의성 패치 지리는데? 상디초월 바뀌었다고요? 야, 상초 바뀌었네. 그러네. <laughs> 거불이 바뀌었다고요? 아, 그러네. 거프 좀 바뀌었네. 히든이랑, 히든이랑 발라티에 쪽에 있다고요? 배가 있어야 되네, 걔네는. 항법을, 뭐야, 항법을 안 골라도 도움소가 많이야? 아, 항법 그건 아직 안 바뀌었어? 야, 이 정도면은 위습 다 박아놓고 삭제 위습 더 계속 넣을 필요가 없네. 편의성 개편 지리네. 어, 배 나왔다. 발라티하고 모비딕 바뀌었다 했죠. 일단 뭐 그냥 도박강 해볼까? 발라티 한번 조합해보겠습니다. 야, 발라티 바뀌었네. 해상 레스토랑으로 돌아왔네. 야, 어렸을 때 원피스 볼 때 이거 해상 레스토랑 한번 가보고 싶었거든. 진짜 바뀌었네. 실화야? 야, 모델링 좋네 심지어. 이래도 되는 거냐고? 아니, 당연히 안 되니까 맵 제작을 중단했겠지. 그 맵을 중단했는데 그 맵을 가져가가지고 누가 개조를, 불법 개조를 한 거잖아. 거의 저 그거잖아. 그, 어? 아이언맨 원에서 아이언맨이 탈출하고 남은 그, <laughs> 어? 아이언 슈트 그대로 그냥 들고 가가지고 개조한 거잖아 이거. <laughs> 아, 근데 좀 많이 아쉽긴 하다. 이런 거 보면은, 어? 이 모델 하나하나 바뀌면서 퀄리티가 꽤 올라가면서 계속 원랜디를 하면은 즐거웠을 텐데 좀 아쉽긴 하네.
근데 아마 신캐 같은 거는 기대 못 할 겁니다. 예. 애초에 신캐 갖고 오는 것도 이압이 저 중국 쪽 모델 막 이런 거 갖고 왔을 텐데, 돈 주고 갖고 왔을 텐데. 그게 신캐 출시도 염두하고 있는데 담당자가 있다고 하나? 리얼이에요? 진짜예요 그거? 실현성이 희박하다고 했다고요? 아하. 아니 애초에 이압 자체가 진짜 워크에서 손가락 안에 꼽히는 제작자였기 때문에 그거 따라하는 건 쉽지 않아. 배 뜬 사람 없죠? 모비딕 한번 구경해보고 싶은데. 아니 배가 내가 나왔네. 배가 또 나왔네. 불법에 불법이면 합법 아니냐고? 그럴싸하긴 해. 이 부정의 부정은 긍정이란 말이 있거든요. 불법에 불법하면 전과 이범이라고? 합법이 아니라? 어, <laughs> 고도나 일단 좀 즐겨볼까? 인생의 고도! 이씨, 인생의 고도! 뭐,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아이씨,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와, 게임 존나 재미없네. 이러니까 처망하지. 이제 이 토큰으로 뭐하냐고? 더 합쳐야지. 토큰 희귀함 안 뜨는 거 보니까 정상 안 됐는데? 왜? 레일리를 팔았는데 아이스버그 나왔다고? 개사기잖아. 정상화 지린다. 씨발 다 해줬잖아. 정상화 해줬잖아. 근데 나만 안 되냐 근데? 모비딕 어디? 모비딕 봐봐. 아 이거야? <laughs> 아 모비딕 지린다. 멋지네. 아니 얼핏 보면 그냥 초등학교 때 신던 실내화 생각나는데? 하얀색? 근데 슬슬 조합해야겠다. 아 근데 토큰 두 개 꼴보기 싫어서 안 되겠어. 고도 좀만 더 해본다. 만약 희귀함이 한 두 개 정도 나온다? 그럼 이 토큰 가볍게 팔아주겠어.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이 씨발 인생의 고도! 와 징하다. 정상화 됐다며. 상초 가자 상초. 어 뒤지게 생겼는데. 고도 하나만 더 해볼까? 인생의 고도! <laughs> 와 사특별! 인생의 고도. 으아 맛없어. 에라 모르겠다. 인생의 고도! 아 그만해 진짜 그만해. 토큰 꺼져 개새끼들아.
지옥에서 돌아온 자. 오, 상디 한번 때리는 모션 봐볼까? 모델 바뀌었거든요. <laughs> 예, 맵을 정상화시키면서 상디 초월 모델이 바뀌었습니다. 오, 이거 발라티의 맵이면은 모델 그걸로 돌아올 것 같은데? 그 전에 있던 맵에 있던 상초 그대로 돌아올 것 같은데? 그러네.
女の涙の白音がした。
총칼 왜 이렇게 많냐고? 아니 미친놈이라니까. 봐봐. 카쿠, 차카 두 개, 루치, 씨발 액트 두 개, 후쿠로 두 개, 타시기 두 개, 칼병 열, 열두, 열다섯 개, 총병 열두 개. 미친놈인가? 상디랑 남이 다 어디 갔는데. 항마는 도저히 못 써. 너 나가. 오오오오오 오, 너무 잘 떴어. 아우 뒤집어. 음. 아 근데 이 판 도대체 상디에다가 육, 저거 몇 개를 쓰는 거냐? 일단 보상 넣어보자. 방주? 가자! 에네루! 와, 이제 마나 천을 넘어서 천이백! 캬! <laughs> 편의성 패치 보소. 이것 또한 신의 뜻이겠죠. 원창석. 보수 찝어주고 그냥 위습 한 번에 다 넣어. 그럼 이제 더 이상 저기 와리가리 할 일이 없어. 편의성 보소. 야, 이거 마나통은 진짜 근데 편의성 괜찮은데 이거는? <laughs> 이제 이 상태에서 신캐들만 나오면은 그럴 일은 없지? 그럴 일은 없겠죠. 오로성 안 나오나? 어? <laughs> 시즌 안 바뀌나? 아, 원랜디가 진짜 어? 죽을 때가 아니었는데 너무 일찍 갔어 고놈이. 진짜 이게 맞나? 음. 하치 모델링은 어나더의 영역 아니냐. 원창석 모델링 들고 와. 공격 모션 공격 투사체까지 들고 오면 더 좋고. <laughs> 어이 어이 원창석, 대원이 맵 패치하지 말라고 이하한테 경고를 줬는데 니놈 니놈 대원보다 더 위에 있는 놈이냐.